주역이라는 책은 원래 뭐 하던 책이냐 하면 고대에는 이게 점을 치던 책입니다. 그럼 이게 언제부터 쓰였느냐? 정확히는 몰라요. 그런데 저 중국의 용산문화유적지를 발굴해서 나온 갑골문에 보니까 갑골이라고 그래서 그 거북이 배껍질을 가지고 이제 거기다가 점을 치고 글자를 새겨요. 내용을 갑골문으로. 그걸 갑골문이라고 그래요. 거기에 봤더니 그런 갑골들이 나왔는데 그걸 방사성 탄소 측정을 해봤더니 연대가 4100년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미 4100년 전에 이 주역, 역이 완성이 돼서 쓰였다 그 말이죠. 그 점친 기록하고 왜 점을 쳤는데 무슨 일로 썼고 그 다음에 결과가 어땠는지를 그 갑골문에다 칼로 새긴 거죠. 갑골의 글자는 그 아주 거의 다 형상 상형자이기 때문에 나무 같은 것들은 뭐 이렇게 하고 사람은 우리가 사람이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사람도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다 그림에 가깝죠. 그래서 봤더니 4100년 전에 이미 그 전에 점을 쳤다가, 그러니까 이 갑골이라고 하는 건 뭐냐 하면은 일반 백성들이 점을 친 게 아니고 옛날에 그 왕이나 제후나 이런 사람들만 그걸 쓸 수가 있었어요. 평소에 그 큰 거북이를 잡아서 길일날 그 거북이를 죽여요. 그래가지고 배껍질을 쭉 이제 솥에다 넣고 끓여가지고 그 다음에 그걸 잘 보관해 놨다가 그걸 불로 지지죠. 지지면 이게 그 당시에 이제 뭐 철이 없었을 테니까 청동 같은 걸 불에 달궈 가지고 그 거북이 배껍질을 지지면 이게 타면서 탁탁 갈라져요. 그럼 그걸 가지고 궤를 냈어요. 궤를. 그리고 그걸 가지고 갑골에다 이제 칼로 새겼던 것이 갑골문이죠. 예? 그래서 갑골문 하면 다 복서예요. 즉 점친 내용들을 기록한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4100년 이전에 그 역이 완성이 돼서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원래 이게 점을 치던 책인데 지금 기록에 보면은 이 주역이 주역이 아니라 역이죠. 역. 역이 시대마다 이름이 좀 달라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 중국의 최초의 나라라고는 하나라 때는 이것을 연산역이라고 했어요. 연산역. 그러니까 하나라 같으면 지금부터 정말 한 4000년 뭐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예. 그때는 주역이라고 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나라라고 그러죠. 은나라라고도 하고, 이때는 이걸 귀장역이라고 했어요. 돌아갈 귀자, 감출장자. 예, 귀장역. 그리고 이제 주나라 때 와서 이제 그때 쓰인 역이 주역이에요. 주역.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삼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삼역이에요. 역에는 삼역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연산역하고 귀장역이 제대로 전해지진 않지만 일부 조금씩 기록에 보면 조금씩 전해지는데, 우리 주역에는 건위천괘, 건괘가 맨 앞에 오는 데 비해서 이 연산역하고 귀장역에는 보면은 곤괘, 이 곤괘가 맨 앞에 오는 걸로 그렇게 돼 있고, 완벽하게 내용이 전해지는 건 없습니다. 근데 주나라 때의 문물 제도를 기록한 주례라는 책에 보면 그런 게 나옵니다. 그 당시에 그 태복은, 태복이라고 그래서 이 글자는 큰 대자이기도 하고 클 대자로도 있고 그러죠. 이 태복이라고 하는 벼슬아치가 있었는데 이 태복은 삼역을 관장했다. 삼역을 관장했어요. 그러니까 연산, 귀장, 주역을 모두 이걸 다 관장을 했어요. 그 태복이 있고 그 밑에 복관이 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점을 치고 뭐 요즘으로 말하면 국가의 무슨 날도 잡고 풍수지리도 하고 하는 그 중에 우두머리가 태복이었어요. 그 복관들이 있는데 그런 걸로 봐서 주나라 때까지도 이 삼역이 존재를 했고, 그 후에는 어찌됐든 간에 이 주역만 지금 이제 내려오죠.
또는 일설에 의하면은 이것이 연산역, 그 다음에 귀장역 이런 것들이 점점 내려오면서 이제 발전을 해가지고 주나라 때 와서 완벽하게 이것이 하나의 그 점복서로서 점을 치는 책으로 완성된 것이 주역이다, 이렇게 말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 삼역이에요. 삼역. 그 다음에 이제 이 역이라는 글자, 이 역이라는 글자를 가지고 역이라는 글자에 담긴 뜻은 뭐냐 해서 대략 이것도 세 가지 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자의설이라 그래요. 자의설. 그래서 이 역이라는 글자를 나눠서 보면 날일하고 달월, 그래서 이 1월 우이 역입니다. 해와 달, 그렇죠? 해와 달이 합쳐진 글자이다. 천지의 운행이 담겨있는 그런 뜻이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관측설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관측설. 이 글자는 해를 뜻하는 날일과 그리고 밑에 하지 말라는 물자가 합쳐진 글자이다. 따라서 해의 운행, 그리고 천지의 운행, 그리고 하늘의 뜻을 거역하지 말라는 그런 뜻이다 라고 하는 것이 관측설입니다. 세 번째로는 도마뱀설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은 역이라는 글자를 도마뱀의 모양을, 형상을 딴 상형 문자로 봐서 도마뱀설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도마뱀이 하루에도 여러 번 그 색깔이 변하듯이, 몸의 색깔을 변하듯이 역도 끊임없이 변화하기 때문에 그 도마뱀의 모양을, 형상을 따서 이 글자를 만든 것이다 라는 설이 있습니다. 역은 원래 이 변할 역자죠. 근데 도마뱀은, 그러니까 남쪽에 사는 도마뱀이니까 지금 아마 우리가 볼 때는 카멜레온 같은 걸 거예요. 하루에도 색이 12번도 더 변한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변한다고 하는 데서 그것을 따온 것이 또한 이 역자다, 그렇게 얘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략 역이라는 글자에 대해서는 이 세 가지 설이 있습니다. 또는 이제 그 해와 달을 가지고 음, 양을 위주로 해서 만든 것이다, 그렇게 주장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주역의 이 계사에도 있고 있는 내용에 근거해서 또한 삼역이 있죠. 삼역설이 있어요. 삼역설. 첫째는 간역이라고 그래요. 간역. 간은 간단하다는 얘기예요. 네. 간역. 따르기 쉽고 쫓기 쉽다 그 말이죠. 왜냐하면 주역이라고 하는, 역이라고 하는 것은 보면은 천지의 운행을 나타내고 음양의 법칙을 나타냈기 때문에 너무 따르기가 쉬워요. 간단해요. 예. 그리고 편리해요. 말하자면 아침이 되면은 그냥 해가 떠오르고 또 저녁이 되면 해가 지고, 예. 봄이 오고 그러면 만물이 소생을 하고 여름이 되면 무성해지고 가을이 되면 열매를 맺고 그리고 겨울이 되면 모든 것을 감춰요. 또 봄이 되면 또다시 만물이 소생을 해요. 그저 간단하고 평이해요. 아주 쉬워요. 예. 그래서 누구나 따르기 쉽고 그 다음에 습득하기 쉽다, 이해하기 쉽다라고 하는 것이 간역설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변역설이에요. 변역, 변할 변자. 역은 끊임없이 변화하지요. 아침에 해가 뜨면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한낮이 되고 밤이 되면 지고 또 그 다음 밤이 되면 달이 뜨고 그 다음 날이면 해가 다시 떠올라요. 그처럼 끊임없이 변화하지요. 예, 봄이 되면 만물이 소생해서 여름이 되면 줄기를 뻗고 가을 되면 열매를 맺고 겨울 되면 또한 모든 것을 감춰요. 추수동장이지요, 전부 다. 그와 같이 끊임없이 변화하고 사람도 태어나면 생로병사를 거쳐서 소멸하죠. 만물은 생장, 소멸이 다 있어요. 이와 같이 역도 끊임없이 변화를 해요. 네, 그것을 변역이라고 그래요. 그런가 하면 세 번째는 불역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아니불자.
불역이란 뭐냐 하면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역에는 간역의 법칙이 있어서 간단하고 편리하고 누구나 따르기 쉬워요. 순탄해요. 그런가 하면 역에는 변화하는 법칙이 있어요. 끊임없이. 하지만 이 변화하고 그 다음에 간단하고 한 이 법칙은 절대로 변화하지 않아요. 네. 그 역의 법칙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불역입니다. 그래서 역에는 이 삼역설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알고 시작을 하셔야죠. 그러니까 역에는 간역이 있고 변역이 있고 불역이 있다. 그런가 하면 이제 이 주역은 누가 만들었느냐? 주역을. 그 역을 누가 만들었느냐? 우리는 지금 주역 주역 하지만 원래는 고대로부터 주역이 아니라 역이라고 그랬죠, 그냥? 그렇기 때문에 역은 누가 만들었느냐? 그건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사성설이라고 하는, 이 사성설이 있어요. 4대 성인이 만들었다. 사성설. 처음에 복희가, 복희. 그냥 한글로 쓰세요. 복희가 8괘를 만들었대요. 8괘는 여러분 아시는 바와 같이, 건괘, 태, 이, 진, 손, 감, 간곤, 이 8개를 만들었다 그 말이죠. 그리고 이것만 가져도 그 당시에는 점을 치거나 모든 걸 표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후에 와서 주나라 문왕이 이 8괘를 겹쳐서 8괘, 8 곱하기 8은 64가 되잖아요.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중괘했다고 그래요. 예, 모을 중자. 이건 겹친다는 뜻이에요. 중괘를 해서 문왕이 64괘를 만들었다. 주공이 있었죠.
주공이 여기다가 효사 6개 효를 만들었다 그 말이죠. 예, 효사를 달았어. 그러니까 문왕은 8괘를 중괘해서 괘사를 만들고 괘사를 만들었어요. 문왕은. 문왕의 아들이죠. 주공은. 예, 그러니까 무왕의 동생이죠. 무왕의 동생. 주공은 무왕을 도와서 굉장히 그 정치를 아주 잘하고, 무왕이 죽고 나서 성왕이라고 하는 이를 성자, 성왕이 왔을 때도 성왕을 보좌해서 아주 여기로 말하면 총리 자리에 있으면서 중국을 잘 다스렸어요. 근데 주공이 효사를 달았다 그 말이죠. 그 다음에 공자께서 십익을 쓰셨다. 공자가 십익, 예? 날개 익자예요. 주역을 이해하기 쉽도록, 말하자면 날개를 단 듯이 이해하기 쉽도록 쓴 것이 십익이다. 십익은 어떤 것이 있느냐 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지금 얼른 폈을 때 어디를 보면 될까요? 여러분 교재를 보시면 세 번째 그 수뢰준이라는 괘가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괘는 괘 하나씩만 있는 거는 복희가 만들었고, 괘를 두 개씩 겹쳐서 준괘한 것은 문왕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괘사를 달았다 이 말이죠. 괘사는 준, 원형 이정, 무룡 유유왕, 이건후 이렇게 쓴 것까지는 문왕이 했고, 그 다음에 초구, 반환, 이거정, 이건후, 여기 이게 효사예요. 이거는 주공이 달았다 그 말입니다. 여기까지는. 그러니까 지금 복희가 8괘를 만들고 문왕이 괘를 겹쳐서 64괘를 만들고 그 다음에 괘사까지를 달았는데, 주공이 이걸 6효로 이루어졌으니까 그러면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해야 되겠구나 해서 그 괘의 상이라든지 이런 걸 다 살펴가지고 이 효사를 달았다 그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도 일반인들이 이해가 쉽지 않기 때문에 단활 그랬죠. 단활. 예. 준, 강유, 시교의 난생, 동호험중, 대형정, 례우지동, 만영, 천조초매, 의, 건후, 이불령. 이걸 단전이라고 그래요. 단활한 거는 단전, 단전, 예. 단전을 만들고 공자께서 12기인데 10가지라는 말씀이죠. 그 다음에 상활, 운외, 준 이렇게 있죠. 예. 구름과 우뢰가 바로 준꾀이니 군자 이 경륜. 군자는 이러한 현상을 잘 살펴서 예, 포부를 가지고 천하를 다스린다. 경륜한다. 이렇게 쓴 것이 상전이라고 그래요. 상전. 그런데 이 상전에는 지금 괴사 밑에 상활 이렇게 쓴 게 있죠? 요거를 대상전이라고 그래요. 대상전. 그리고 효사 다음에 상활 또 있죠? 수반환 지행정야 이 귀 하천 대등미냐. 보이시죠? 예. 효사를 설명한 것은 소상전이라고 그래요. 소상전. 예? 그러니까 단전, 두 번째 상전 이렇게 있죠? 자, 그 다음에 저 뒤로 넘어가서 계사상전 그렇게 있죠? 계사상. 그 다음에 계사하라고 되어 있죠? 계사하전. 응? 그 다음에 설괴전 그랬죠. 서괴전, 잡괴전이 있죠. 그럼 지금까지 하면 7인데 주역은 원래 크게 상하편으로 나뉘잖아요. 그러면 상편은 첫 번째 건위천부터 건괘, 그죠? 건괘로부터 30번째, 예, 30번째가 무슨 괘죠? 예, 이우이화라고 그래서 이괘가 되죠. 예, 여기까지가 상편이에요, 원래. 그리고 하편은 31번째 택산함이라고 하는 괘에서부터 시작해서 64번째 화수 미제라고 하는 괘까지. 예, 이렇게 해서 상경, 하경 이렇게 나눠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단전도 상경에 따라서 상경이 있고 하경이 있겠죠? 그 다음에 상전도 상경이 있고 하경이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9개죠? 7에다가 예, 8, 9이 돼요. 그런데 자, 앞에 이제 건위천괘를 보셔야 되는데, 예, 건괘가 나오는데 거기서 더 넘겨서 문헌왈 가운데 보이세요? 아래쪽에 문헌왈, 이걸 문헌전이라고 그래요. 이 문헌전은 다른 데는 없고 건위천괘하고 두 번째 권위주괘만 있어요. 예? 그래서 예, 문헌전 이렇게 하면은 이게 10편이에요. 총 공자께서 지은 것. 요걸 뭐라고 그래요? 12기라고 그래요. 예, 날개 익자 씁니다. 주역을 새가 날듯이 좀 더 쉽게 이해하라고 공자께서 쓰신 것이 12개예요. 그래서 지금 전해지는 예, 주역의 이 경전은 사성, 네 분 성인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그래서 이것을 사성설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성설. 예. 오늘 이 주역에 관해서 들으신 내용이 적지가 않습니다. 이걸 알고 계셔야 우리가 공부할 때 사실은 제대로 할 수 있어요. 우리가 공부하다가 중간에 들어오는 분, 들어오는 분 하기 때문에 그걸 그때마다 설명할 수가 없으니까 대부분 못 듣고 지나가셨죠. 그죠? 이제 앞으로 공부하면서 앞으로 이제 괘는 뭐고 효는 뭐고 해서 차례차례 기초부터 해서 쭉 들어가도록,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